저와 여러분 읽은 이 성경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이 지상에 계시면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당부한 사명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유언격의 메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상 대위임령, The Great Commission이라고 불려지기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불러놓고 제자들에게 마지막 유언격의 말씀을 남겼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이 메시지예요. 따라합시다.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여러분, 이 말씀은 그냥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을 가서 제자 삼으라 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부탁한 그 위임령을 부탁한 제자들이 한계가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제자들의 한계가 크죠. 왜냐하면 그들은 한 번도 외국에 나가본 경험이 없는 사람이고요. 갈릴리 바닷가를 중심으로 거의 고기 잡는 일에 젊음을 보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더구나 외국의 문화라든지 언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전혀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요, 이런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에 가서 제자 삼으라고 했을까? 예수님께서 판단하실 때 불가능한데 제자들에게 야, 얘들아, 가서 모든 민족에게 제자를 삼아야 되는 거야. 그게 내 마지막 부탁이다. 이 일을 이루어야 돼. 완수해야 돼. 할 수 없는 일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냐는 거예요. 예수님은 아무리 부족한 제자들이랄지라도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주님이 함께만 하면 그 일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은요, 예수님의 말씀의 신실성에 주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불가능한 미션을 실행하도록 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는 것은 뭐예요? 제자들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 교통과 지리적 환경에 제한이 있고 타 문화에 대한 정보가 부재하고 그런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 일은 가능한 일이라는 겁니다. 주님이 그걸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은요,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 연약한 제자들을 선택하셔서 전 세계를 복음화하는 이 일을 맡겨준 이것은 우리에게 큰 도전을 제공해 줍니다. 어떤 거냐고요? 주님께서는 제자들의 외모나 배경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이 그 세계의 선교의 사도로 그들을 세울 때 그들의 과거의 이력도 보지 않으셨어요. 너 과거에 너 나 배반했지? 아이고, 나 너한테 일 못 맡기겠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기회를 주지 않는 그런 예수님이 아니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세워지는 일꾼이 되고 사명자가 되는 것은요, 세상의 기준에 의해서 열등의식 또 우월의식에 빠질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 못난 제자들도 들어 사용하셔서 나중에 이들이 다 순교당합니다. 사도 요한 외에는 다 순교의 제물이 됩니다. 심지어 의심 많던 도마는 인도 첸나이까지 와서 복음 전하고 거기서 원주민들에게 칼에 창에 맞아서 찔려서 죽습니다. 그 인도 정부도 공식적으로 그 도마라는 사람이 인도 첸나이까지 와서 이곳에서 복음을 전했다는 것을 공식적 문서가 박물관에 있는 것을 제가 확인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연약한 제자들을 주님께서 세우셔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는 거예요. 또 이 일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냐는 겁니다. 이 일은요, 예수님께로부터 시작된 겁니다. 오늘 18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그랬죠? 여기서 나와 18절에 나와 예수께서 나와 이 말은요, 예수님이 먼저 가까이 오셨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 나 우리에게 한 번 더 기회 주세요, 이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금 가까이 오셔서 기회를 주신 겁니다. 예수님이 화가 나서 멀리 떨어진데 제자들이 가까이 와서 한번 예수님 한 번 더 봐주세요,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가까이 다가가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섬길 때는요, 많은 아픔을 겪습니다. 사람을 주님의 제자로 세운다, 예수님을 믿게 하고 일꾼으로 세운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많은 아픔도 겪고 배반도 겪을 수 있어요. 상처받을 수 있어요. 예수님 상처, 인간적으로 보면 얼마나 많이 상처받았겠습니까? 아휴, 나 다시는 제자 만드는 거, 일꾼 만드는 거 안 해야 되겠다. 다 도망가니까. 3년 이상 애지중지 키우고 공을 들였는데 다 도망가 버리잖아요.
참 사람은요, 제일 믿을 수 없는 존재가 사람이에요, 사람. 그래서 나온 노래가 네가 나를 모르는데 내가 너를 알겠느냐. 사람 못 믿습니다. 사람 믿다가 큰 코 다쳐요. 옆 사람 인사합시다. 저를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 나도 몰라. 그런 노래 있잖아요. 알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요, 가까이 다가가신 겁니다. 그러니까 사역자들이, 우리가 영혼을 섬기는 사역자가 어떤 태도로 나가야 될까? 예수님께서 롤 모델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배반을 해도 배반당해도 다가가신 분이 성숙한 분이에요. 다가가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고, 다가가는 사람이 뭐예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인 겁니다. 끊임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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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지 않고 다가가야 돼요. 예수님의 이 선택, 자, 예수님은 로마서 11장 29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 실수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이에요. 실수하지 않는 분이 그 제자들에게 다시금 모든 민족을 제자 삼는 이 사역을 맡겼다. 그것은 뭐예요? 예수님의 은혜죠, 은혜. 은혜라고밖에 표현할 수 없는 거예요. 왜 그들을 선택했을까? 그 당시에 더 많은 것을 갖춘 사람들이 있을 텐데 왜 그들일까? 거칠고 투박하고 교양 없고 성격 급하고 세상 명예 좋아하고 싸우기 잘하고 의리 없고 배움이 짧은, 왜 그들일까? 더 다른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여러분 예수님의 신실한 그 성품과 능력 안에서 본다면 일단 예수님의 선택은 실수가 아니죠. 그럼 왜 그들을 그렇게 하셨을까? 그것은요, 두 번째로 자기가 약하면, 자기의 연약함을 알게 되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능력, 주님의 능력을 온전히 의뢰하는 겁니다. 많은 것을 갖고 있는 사람은 절실하게 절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내세울 게 없는 사람들은 뭐예요? 하나님밖에 의지할 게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내세울 것, 세상적으로 내세울 것이 없는 이런 제자들을, 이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의 선교의 사명을 맡겨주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약할 때 강한 겁니다.
여러분, 약한 자, 무지한 자, 작은 자를 통해서 강한 자, 또 세상적으로 지혜로운 자, 큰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조그마한 다윗이 돌멩이 5개 가지고 3m 5cm나 되는 큰 골리앗 적군 적장을 물리치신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겁니다. 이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너는 칼과 창을 가지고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노라 그랬잖아요. 내세울 것이 없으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그 능력을 의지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은혜와 삯의 차이가 있습니다. 은혜는 뭐죠? 그저 주어지는 것이고, 삯은 뭐예요? 내가 한 만큼 마땅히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수혜받는 이들의 마음에 감격이 있고 감사가 있는 거죠. 임금이라 생각하고 삯이라 생각은 뭐예요? 감사와 감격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월급 받을 때 막 감격합니까? <laughs> 아이고, 월급 들었다. 아이고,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래요? 그냥 마땅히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혹시 좀 더 빠졌나고 살펴보죠? 요즘이야 온라인으로 들어가서 그렇지 막 감사하고 감격하고 눈물 흘리지 않잖아요. 근데 내가 받을 자격도 없고 일한 것도 없는데 그저 나한테 주어줘 보세요. 감사와 감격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세울 곳이 없는 사람들이 주님의 일꾼으로, 세계 선교의 도구로, 또 민족 복음화의 도구로, 하나님 나라 확장의 도구로 세워지고 쓰임받으면 뭐예요? 뭐가 있습니까? 마음에 감사가 있는 겁니다. 감격이 있는 거예요. 이 감격이 있는 겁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은 이 마음속에 감사와 감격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오늘 좀 중요한 걸 강조하려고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그랬잖아요. 이 제자로 삼는 것에 다 모든 동사가 지금 방향을 향하고 있는데, 여기서 먼저 뭐가 중요하죠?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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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그러니까 구원과 제자 사역의 대상이 되는 불신자나 미전도 종족에게 접촉하는 일이, 가서 접촉하는 일이 우선적으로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주변의 전도도 마찬가지고 가족 전도도 친척 전도도 이웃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먼저 접촉해야 되는 겁니다. 구원 사역과 제자 사역은 직접 가서 접촉하는 일이 선행돼야지 탁상공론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많은 세상 지식을 가져도요, 현장이 없으면 현장이 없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람을 바꿀 수가 없어요. 현장을 모르는 지식만 가진 이런 그 티처들은 사람을 바꾸지를 못해요. 예수님을 보세요, 여러분. 전지하신 분이에요. 모든 지식을 다 갖고 계신 분이에요. 근데 그분은 끊임없이 현장에서 구원의 대상, 절실한 리더의 대상을 만나셨죠. 수가성 여인을 그 한 영혼을 위해서 먼 길을 걸어 그 우물가에서 그 여인을 기다렸죠. 열등감에 눌려있는 그 삭개오를, 뽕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그 밑에까지 가서 만나셨죠. 38년 된 환자가 베데스다 못가에서 절망감 속에, 절대 절망 속에 있는 그를 찾아가서 만났지 않습니까? 고기 한 마리 밤새도록 못 잡고 망연자실하던 그 이른 아침에 예수님은 그 시몬을 찾아 만나주신 겁니다. 밤낮을 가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기적은 뭐예요? 현장에서의 만남을 통해 이루어지는 겁니다. 영적 스킨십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현장에 가야 되는 겁니다. 가서 접촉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자가 될 수 있는 열매가 없어요. 제자는 현장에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어저께 CTS 기독교 방송국에서 이제 칼럼을 녹화를 했습니다. 다음 세대에 대한 주제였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저에게, 목사님은 어떻게 나이도 이제 좀 드실 만큼 좀 드시는데 어떻게 청소년을, 저도 할아버지잖아요, 이제. 저도 할아버지, 손자가 있고요. 손녀가 있고, 손자가 있고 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다음 세대 아이들하고 좀 소통이 되고, 그 비결이 뭐냐고. 그 비결이 뭐냐고 그래요. 제가, 아이, 뭐, 그냥 하나님 은혜죠. 이렇게 보통 대답을 합니다. 근데 제가 89년도부터 교육전도사였어요. 신학하기 전에는 빼고라도. 그럼 딱 30년이 되는 거예요. 딱 30년. 딱 30년 동안 한 번도 제가 청소년 현장을 떠나본 적이 없어요. 봄, 겨울은 다 제가 수련회를 인도했고요. 어린이 부서도 수련회를 제가 다 인도했습니다. 청년도 다 인도했어요. 이제 어느 정도 담임 목사가 되면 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욕심이 안 해요. 현장에 계속 함께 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족하고 내세울 거 없는 저도 함께 하니까 오늘 말씀처럼 주님이 함께 해주는 거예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그분이 그 아이들을 다룰 수 있는 감각도 주시고 음악적 은사도 주시고 그 소통할 수 있는 말씀의 어떤 그 프리칭의 그런 민감성도 나름대로 주시는 것 같아요. 왜 애들이 들으니까, 애들이 설교를 들어주니까 어떻게 아이들이 우리 교회 구경하러 이렇게 왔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게 이제 가만히 보면 현장에 있습니다. 현장. 요즘이야 좀 제가 조심하지만요, 아이들 한 명도 은혜 못 받으면 끝까지 붙들고 기도해 줬습니다. 그죠? 끝까지. 네 죽고 내 죽자. 끝까지. 그러니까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반 전문가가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 은혜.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니까요. 얼마나 많은 뭐 청소년 다음 세대에는 어떻고 뭐 어떻게 소통이 되고 얼마나 많은 책이 있습니까? 그거 가지고 바꿀 수 없어요. 이론도 중요하지만 현장에서 함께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려야 돼요. 뿌려야 기쁨으로 거두는 거죠. 저는 초등학교 3학년 때 교회를 처음 갔어요. 어릴 때 아버님 살아계실 때는 품에 안겨서 3살 때까지 교회를 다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초등학교 그 3학년 때 교회 학교 선생님이 계속 저희 집에 주일날 8시면 찾아오셨어요. 아이들 손 붙들고 기영아 교회 가자. 그럼 제가 교회를 알아야죠. 한 번도 안 가봐서 제 기억으로는 가본 적이 없으니까. 그러면 제가 뭐라고 반응이 됐습니까? 안 가요. 안 가요. 그 선생님이요, 다음 주 8시, 주일날 8시 찾아왔습니다. 그 총각 선생님이셨어요. 그 선생님의 이름이, 성함이 남육광 선생님이셨습니다. 그 집안은 진짜 3광, 5광, 6광, 8광까지 계셨어요. 그 아버님이 참 뭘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걸 치는 걸. 계속 찾아오시는 겁니다. 기영아 교회 안 가요. 그럼 또 다음 주 또 오시고 또 오시고. 네 번째 오실 때 교회에서 과자 준다는 말에 제가 대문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손을 붙잡혔어요. 그런 교회를 가고 오늘 이 부족하지만 목사가 된 겁니다. 현장에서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현장에 있을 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분이, 여기서 권세는요, 엑수시아입니다. 엑수시아. 능력과 힘과 초월적 권세를 말합니다. 세상을 압도할 수 있는 초월적, 이 압도적 권세가 현장에서 영혼을 섬기고 영혼을 세우고자 몸부림치는 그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압도적인 그 권세가, 그 능력이 함께 머물러 준다는 거예요. 놀고 먹는 사람들에게 함께하는 게 아니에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는 일에 몸부림치는 그 현장에 자기의 부족함을 알고 몸부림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 현장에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해주겠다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요, 제자 삼는 사역은 한 영혼을 세우고 일꾼되게 하는 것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기로 했으니까. 지키려면 뭐예요? 내가 어떻게 사는지를 가르치는 입장에서 보여도 줘야 되고요. 한순간에 자고 일어났더니 일꾼 됐는데 그게 아니에요. 특수한 상황에는 그럴 수도 있겠지만 한 사람을 세우기까지는 다시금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처럼 그런 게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올해는요, 여러분, 우리가 길을 만드는 사람들이라고 했잖아요. 오늘은 사역에 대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제 카페도 좀 더 넓히려고 합니다. 너무 사람들이 비해서 부족해서 또 2층, 3층도 카페화처럼 이렇게 잘 꾸미려고 하고 지하 1층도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저는 제 마음의 믿음으로 보는 환상은요, 그냥 교인들이 주중이고 주일이고 낮이고 밤이고 그렇게 카페나 그런 데 앉아서 그룹별로 일대일로 말씀 나누고 또 가르치고 기도해주고 상담하고 그런 모습들이 그냥 그렇게 되면 좋겠어요. 디모데후서 2장 2절에 보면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내게 주신 은혜를 또 다른 사람들에게 부탁하고 그들을 세워나가는. 그래서 이 마지막 지상 대임명이 뭐예요? 우리 삶의 목적이자 가장 중요한 삶의 목적이자 의미입니다. 의미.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저희 교회도 앞으로는 더 해외 선교도 더 많이 해야 되겠죠. 더 질적으로도 집중도 해야 되고 또 확장도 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5대양 6대주 길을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민족 복음을 위한 길도 만들어야 되겠고. 그래서 저는 이데올로기하고 상관없이 북한 땅도 열려야 됩니다. 북한 땅이 열려야 돼요. 북한의 수천만 명의 그 사람들이 지옥 가면 되겠습니까? 어떻게든 열려야죠. 아, 좀 아멘 좀 크게 하세요. 좀 어떻게든 열려서 그 사람들 예수님 믿게 하고 그 교회가 다 무너진 그곳에 교회들이 세워지고 예배가 세워지고 정말 찬양과 기도가 올라가고 우리나라 민족이 회복되고 하나가 되고 이런 것에 우리가 길을 만들어야 되고 또 우리 동서간에 그 화합하는 길도 만들어야 되고 이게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가족을 다 구원시키는 것도 뭐예요? 길을 만들어야 됩니다. 내가 현장에 가서 낮은 자리에서 섬겨야 되죠. 저는 아이들이요, 오락실에 가 있다면 그 오락실 다 뒤졌습니다. 제가 유명했습니다. 제가 그냥 싹 해서 기어코 찾아냅니다. 기어코. 제가 새 가족을 맡을 때는요, 새 가족이 전주나 대구로 이사가면, 아, 이제 이사간 교인인데 뭐 신경 써야죠. 가서 예배 드려주고 교회 연결 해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거를 좀 좋게 보신 것 같아요. 제가 미국에 가기 전에 우리 아내는 32kg짜리 가방을요 12개를 쌌어요. 혼자 쌌어요. 혼자. 저는 그 떠나는 그 전날 밤 11시까지 심방하고 자동차로 차 운행하고, 내가 11시 딱 차 운행 마치고 와서 열쇠를 제가 딱 교회 반납했습니다. 딱 하면서 나는 이제 차량 수송 빠이빠이다. 졸업이다. 이제 담임 목사가 되니까. 담임 목사가 봉고차 타면서 교인들 예배 시간 데리고 다니면 안 되잖아요. 나는 다 그랬어요. 그랬어요. 우리 아내가 그 때문에 좀 몸살이 났죠. 혼자서 다 싸느라고. 끝까지 끝까지 합니다. 네 죽고 내 죽자. 저 부부간에 좀 그때는 그러지 마시고. 아멘이죠? 그럽니다. 여러분 놀고 놀고 먹는 신앙생활 하지 마세요. 여러분 설교 잠깐 듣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지 마세요. 우리는 다 내가 한 영혼을 이상은 내가 케어하고 돌보는 영혼이 있어야 되고, 그 한 영혼 세우기 쉽지 않습니다. 교회 오면요 다 따라다니면서 밥도 먹여줘야 되고 차도 사줘야 되고 이렇게 밑도 닦아줘야 되고, 애기들 다 밑 닦아주지 않습니까? 아까 내가 안고 있는데 이준이가 부락 빵구를 끼더라고 보니까. 아니 하나 되게 부락 해요. 근데 빵구인지 그 나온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니 보고 네가 닦아라 할 수 있습니까? 다 자기 어른이 닦아줘야 되는 거지. 영적으로 어린 사람은 다 닦아주는 겁니다. 닦아주고 함께하고 같이 가지고 다 의식하니까 그렇게 해서 어느덧 해서 믿음이 자라고 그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그럴 때 함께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신길 가족은 해외 선교든 국내 선교든 교회 안에서의 봉사든 우리 하나님의 나라와 확장을 위해서 올해는 뭐예요? 사역의 길, 구원의 길, 부흥의 길을 만드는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